반갑습니다. 오늘은 the garden of natural solution이 마다가스카르 병풀 추출물에 대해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마다가스카르는 세계에서 4번째로 큰 섬나라로 수십만 년 동안 고립되어 있던 탓에 특이한 동식물이 가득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마다가스카르를 진정한 에덴의 마지막 동산이라고 표현했을 만큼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희한한 형태의 동식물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마다가스카르는 인류 자연의 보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병풀은 호랑이 풀이라고도 불리는데 이는 호랑이가 상처를 입었을 때 병풀이 많이 난 곳에 누워 상처가 난 곳을 비비는 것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병풀은 아시아 등지에서 전통요법을 통해 오래전부터 약용으로 이용되었으며 피부 외상 등의 치료에 효과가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병풀은 항바이러스, 항염 등의 효능이 뛰어나 상처 치유 연고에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빠른 상피세포의 생성 효과가 있어 화장품 원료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병풀의 주요 성분으로는 asiaticoside, asiatic acid, madecassic acid, madecassoside로 알려져 있으며 이 물질들은 피부 조직의 재생력을 갖는 물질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다가스카르 병풀 추출물의 항산화, 미백, 보습 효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in vivo 시험을 통해 마다가스카르 병풀 추출물이 농도 증가에 따른 항산화 효능을 나타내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in vitro 시험을 통해 세포 배양액 내 마다가스카르 병풀 추출물을 2% 처리하였을 때 멜라닌 생성을 34% 억제하는 효능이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임상시험을 통해 플라시보 크림을 도포한 경우보다 마다가스카르 병풀 추출물이 함유된 크림을 도포했을 때 TEWL이 16.8% 적게 측정되어 보다 높은 수분 보유 및 유지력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the garden of natural solution이 마다가스카르산 병풀 추출물은 에덴의 동산 마다가스카르라는 지역적인 메리트와 우수한 항산화, 미백, 보습 효과를 갖는 제품입니다. 이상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자사 홈페이지를 통하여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